오늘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 열왕기하 이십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나이까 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로부터 왕에게 한 징표가 이 말이이다. 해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갈 것이니이까 혹 십 도를 물러갈 것이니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가기는 쉬우니 그리 할 것이 아니라 십 도가 뒤로 물러갈 것이니이다 하니라. 선지자가 이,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아멘. 우리가 우리 누구나 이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 막다른 길에 다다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기도는 막혀진 것 같고 몸은 약해지는 것 같고 마음은 계속하여 흔들리고 앞길은 아무리 이리저리 둘러봐도 어두워 보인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하나님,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맞습니까? 하나님, 내가 계속 이 길로 나아가도 되는 것입니까? 도대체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무엇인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히스기야도 바로 이런 질문 가운데 하나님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죽을 병 앞에서 벽을 향해 울며 기도하였고 하나님은 그의 눈물을 보시며 수명을 십오 년이나 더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어떤 약속을 허락하십니까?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갈 수 있게 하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 앞에서도 히스기야가 어찌 반응하냐면 다시금 묻는다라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느냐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이 말, 이 질문 가운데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쉽사리 히스기야가 불신앙을 보였다라고 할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도 때로는 현실의 곤란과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확증을 요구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히스기야의 연약함을 꾸짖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은혜 가운데 응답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질문하기를 멈춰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묻기를 포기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한계가 어떠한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히스기야의 그 질문 가운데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답하여 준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 이 짧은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가, 뜻이 어떠한가를 살펴보며 현실의 자리 가운데 믿음으로 걷는 법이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팔 절을 보기 전에 우리 지난번 먼저 살펴보았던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라. 이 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 무화과 반죽을 상처에 놓았다라는 건 당시 고대 근동에서 쓰였던 치료법 중에 하나였다라는 것이죠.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은 히스기야를 고치실 때 기적으로만 이것을 고쳐내지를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이사야를 통하여 무화과 반죽을 상처에 붙이라 말씀하시고 히스기야는 그 방법을 통하여 회복을 경험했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역사하시는 온 세상의 창조주시요, 창조주시요 주권자이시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이 땅의 방법을 사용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을 믿으니 기도만 하면 된다라거나 현실이 중요하니 인간적인 방법만 써야 한다는 것은 그 어떤 것이나 잘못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현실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함이 당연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함을 기반하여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땅의 정직한 방법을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몸이 아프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까? 그 아픈 몸을 이끌고 매일같이 이 예배당 앞에 나와서 하루 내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된다라는 것입니까? 그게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 기도를 기반하여 하나님이 주신 그 일반의 은혜 가운데 우리는 의사를 찾아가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수단이 우리의 현실 가운데 함께 한다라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직장에 문제가 있으십니까? 가정에 문제가 있습니까? 수없이 많은 정말 다 말할 수 없는 세상의 문제가 있습니까? 우리는 그 문제 앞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함과 동시에 오늘을 살아내야 될 현실의 방법들을 성실하고 정당하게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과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세상의 수단이라는 것은 결코 대립하는 내용이 아니라 함께 나아가게 만드는, 함께 더욱더 신앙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을 풍성하게 만드는 은혜의 방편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무엇을 요청합니까? 징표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미 삼, 삼 일 만에 성전에 오를 것이다. 너의 건강이 회복될 것이라는 그 약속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는 무슨 징표가 있느냐라고 묻는다라는 것이죠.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나이까 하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며 그토록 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어쩌면 그 응답이 명백하면 명백할수록 우리는 더욱더 그 하나님의 응답을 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명백한 응답을 히스기야는 이미 받았습니다. 놀랍도록 명백한 말씀을 받았고 약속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다시금 나아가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말씀과 약속을 믿을 만한 증거가 어디 있냐라는 것이죠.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린 너무 쉽게 불신앙이 아닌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성경은 이 히스기야의 질문에 대하여 불신앙이라 말하지를 않습니다. 앞서 우리가 살펴봤던 여러 왕들 중에 한 왕은 아하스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아하스도 동, 동일하게 징표를 구하였는데 그 징표를 구함 가운데 아하스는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거절했었다라는 것이죠. 진실로 불신앙 가운데 그 징표 구하기를 거절했던 왕은 아하스였으나 히스기야는 그러지를 않았다라는 것이죠. 히스기야는 오히려 떨리는 마음 가운데 이, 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약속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나에게 달라, 오히려 나에게 더욱더 강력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은혜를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구한 것이었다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교만한 믿음은 꾸짖으시지만 연약한 믿음은 외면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제가 지난날 짧게 이 목회를 감당하면서 경험했던 일이 바로 이와 같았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목회를 하다 보면 참 많이 아픈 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육신이 아프고 영혼이 아픈 분들, 마음이 아픈 분들을 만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들이 늘 언제나 하는 말은, 목사님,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것이 맞습니까? 목사님, 하나님이 정말 나를 돌아보고 계신 것이 맞습니까? 이 고통을 하나님이 정말 기억하시고 끝내주시는 것이 맞습니까? 이 질문을 정말 많이 듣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저는 그분들의 그 질문과 그 모습을 바라보며 이분들이 믿음이 없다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나치게 큰 고통과 아픔은 과거의 은혜를 지워버리는 것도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은혜를 생각나지 못하게 만드는 것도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 어떻게 하십니까? 늘 언제나 먼저 말씀으로 찾아와 위로하여 주시고 그 다음에 표징을 통하여 징표를 통하여 이 약속을 확인시켜 주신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히스기야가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가 더 하나님을 믿길 소망하오니 믿음 없는 나에게 증거를 주심으로 믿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것이죠. 현실의 이 아픔이 자꾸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잊게 만드니 이 믿음을 잊지 아니할 수 있도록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나에게 증거를 허락하여 달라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 징표 가운데, 그 질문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우리 구 절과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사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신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로부터 왕에게 한 징표가 이 말이이다. 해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갈 것이니이까 혹 십 도를 물러갈 것이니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가기는 쉬우나 그리할 것이 아니라 십 도가 뒤로 물러갈 것이니이다 하니라. 이 히스기야의 간구 앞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곧이어 응답하여 주십니다. 이사야를 통하여 이렇게 물어봅니다. 해 그림자가 앞으로 가게 해줄까 뒤로 가게 해줄까라는 것이죠. 그, 말, 그 질문 가운데 히스기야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가는 것은 쉬우니 그리할 것이 아니라 십 도가 뒤로 물러갈게 할 것이다 하니라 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왜 히스기야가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해달라 이야기하고 있겠습니까? 그림자는 시간이 지나가면 저절로 앞으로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무엇을 향하여 흘러갑니까? 죽음을 향하여 흘러간다라는 것이죠. 강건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연약함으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그 시간 속에 개입하시면 그 시간의 흐름조차도 바뀌게 된다라는 것이죠. 죽음으로밖에 향할 수 없던 그 시간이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생명으로 뒤집혀 되돌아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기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 복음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하여 준다라는 것이죠. 죄로부터 그 죽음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시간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가 찾아오기 시작하니 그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 가운데 무슨 일이 생깁니까? 죄와 죽음의 방향이 완전히 뒤집혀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는 죽음으로 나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자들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시간 속에서 그 은혜를 경험하는 신자가 되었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이 구 절과 십 절로부터 임하는 하나님의 그 말씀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저 단순히 기적을 말하는 것, 신비한 현상이 일어났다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이요, 구원의 말씀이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말씀하시면 피조세계의 질서조차도 그 약속과 말씀을 따를 수밖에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큰 절망의 자리에서, 가장 큰 낙심의 자리에서 그 어떤 희망과 소망도 말할 수 없다, 이제 나는 끝났다 말할 수밖에 없는 그 자리에서조차도 우리 신자는 무엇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소망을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역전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의 그림자를 다시금 돌려주시옵소서. 죽음의 방향이 아니라 생명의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망이 아니라 소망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좌절과 낙심 가운데 멈췄던 이 걸음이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소생의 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이 히스기야가 구하고 있는 징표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저 인간적인 호기심을 채우는 내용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보증하는 증거요, 증표이자 도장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구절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징표는 결코 말씀과 동떨어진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미 우리가 구해야 되는 히스기야의 징표는 우리의 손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이것을 갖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을 갖고 있음을 통하여 이미 주신 이 말씀 가운데 확증을 받는 자들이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자꾸만 세상 가운데 이리저리를 귀 기울이고 돌아다니면서 새로운 징표가 무엇인가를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확증받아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을 읽어내야 한다라는 것이죠. 기복적인 증거를 찾는 것을 멈추고 주신 말씀 위에 서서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장 풍성하고 가장 정확한 그 징표 가운데 우리는 붙들고 설 수 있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결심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붙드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들로 하여금 절망에서 소망으로 나아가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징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혹시 히스기야처럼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그 문제 가운데 슬퍼하시는 분 계십니까? 고통하는 분 계십니까? 오늘도 절망하여서 도대체 그 어떤 방법을 찾지 못하여 이 새벽의 자리 가운데 나와 기도하시는 분 계십니까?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삼 일 만에 성전에 올라가리라. 그리고 그 올라가리라는 약속을 말씀으로 확증시켜 주신다라는 것이죠. 손가락만 붙잡는 것이 아니라 그 손가락이 가르치는 분을 반드시 볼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가 성전을 떠나기 전에 그 기도 가운데 간구 가운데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것에 놓는 그 좌절의 포기가 있지 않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가정의 회복을 구하십니까? 자녀의 구원을 구하십니까? 질병의 치유에 대하여 구하고 계십니까? 우리 힘으로 되지 않는 그 여러 가지 문제들 가운데 오늘 이 시간 말씀 붙들고 오늘의 기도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의 기도가 내일의 징표를 준비해, 준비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병든 왕을 고치고 성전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징표를 구하는 히스기야에게 그 징표가 무엇인지를 응답하여 주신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 이 말씀 앞에 우리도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기반하여 기도함을 통하여 오늘 우리의 역사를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이 징표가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모양으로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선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가장 선하신 시간 가운데, 가장 선한 방법으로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계속하여 예배의 자리 가운데, 말씀의 자리 가운데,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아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나오고 나아오고 나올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자리를 통하여 여러분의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합시다. 하나님, 많은 어려움이 나에게 있어 자꾸만 믿음을 잃어버리는 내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오니 나에게 징표를 주시고 오히려 이 징표를 통하여 더욱더 큰 믿음으로 나아가는 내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 가운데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